어이.
안녕 똥똥이 친구들.
어이, 나 칠십구 일이다 임마.
오늘은 어 로블록스 구십구, 구십구 일 Night the Forest를 해볼 거야. 잠깐만.
녹화 시작했음.
했어, 했어.
Go go!
일단
일단 난 일 인칭으로 플레이를 잘하니까.
잠깐만, 나 오래된 손전등 있어.
그러니까 스타터 툴이야 그게.
우리는 백일, 우리는 오십 일에 그 기지를 만들어 볼 거거든.
오십 일까지 갈 수가 있나 그러면.
아니, 오십 일. 누가 오늘은, 아, 오늘 서란이야.
이제 나 좀,
아, 염소 아니야?
아, 오늘 서란이야.
나 염소 한 번도 본 적 없는데.
아, 에반데 염소가 재밌는데.
그러니까 연수 개재밌어.
나 좀 식량 구해올게.
놀리는 게 겁나 재밌어.
야, 얘들아 그거 알아? 요거 알 구하는 데서 계속 누르시면 이거 그림 나와 이렇게.
와, 토끼발이다.
아, 야야 봐봐. 내가 이거 더빙해볼게.
그치, 그치.
토끼발, 토끼발 내 거니까 가져가지 마라.
야 규빈아 봐봐. 내가 이거 더빙해볼게. 와씨 와씨 잘생겼다.
<laughs>
나랑 사귀자. 안돼. 우. <laughs>
우는 얘, 우는.
내 더빙 겁나 재밌지?
야, 근데 얘들아, 여기 유튜브에 올려도 돼?
어.
오케이.
유튜브에 당연히 올려야지.
일단 나 나무꾼 할게.
야, 너 구독 이렇게 많이 올리려면 똥똥이 친구들이요 구십구를 많이 해가지고야.
야, 나 울프펠트 얻음 일 초 만에.
근데 구십구는 이미 내가
진짜? 모른다고?
주원아, 숙정땡 있는 타워 있지?
어. 근데 우리 이거 하기로 했잖아.
건물 거기 뭐?
이거. 어, 화장실.
야, 여기에서 나 곤충이 일 등 안에 뜬다면?
나 남자야. 야, 근데 우리 이거 하기로 했잖아. 어, 석탄이다.
석탄 아니야, 낡은 라디오야.
이거 할게.
어, 연료 canister nice.
근데 이거 열, 낡은 도끼는 열세 번 치면 이거.
빨림신하게 생겼노?
아, 잠만, 잠만.
벌써 밤이다. 아, 캠프 하나 불 엄청 많이 올릴 수 있을, 있을 듯.
잠만, 이, 근데 이거.
야, 근데 그거 알아?
야, 무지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
근데 이거, 원래 이거 토끼발 내 거야.
토끼를 누가 가져갔어?
안녕. 어, 사슴 타야겠다. 안녕, 사슴.
안녕 사슴아.
어, 탔다, 탔다. 아야.
문 열어. 응, 창.
어, 토끼발 나왔고, 나이스.
창 야미.
창 줘. 야, 창 주라. 나 아이, 나 구하고 올게.
응, 싫어잉. 내가 구할 거야.
나 붕대 줄까?
같이 가자.
아니.
레어 상자에서 얻-, 레어 상자에서 얻었어.
아, 예.
겁나 좋은데?
오케이. 어, 붕대.
우린 유튜버잖아.
그러니까.
야, 나 아이 구하고 올게.
오케이, 갔다 와. 어차피 나 아예 안 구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 너무 배고파.
귀찮아서 안 구해.
나, 너 아기한테도 진짜 너 인성이 없구나.
아이고.
뚜까뚜까 맞아야 돼.
너 지금 어디니? 너네 지금 어디니?
소총 교환할 사람?
저요.
있냐고.
겠다.
아, 도와줘.
하하. 이, 사, 오.
나 아이 구하고 올게. 야, 아이 구하는 데가.
에이, 건방진 녀석아. 안 돼. 너무 아파. 저는 너도 때려줘. 아니야.
오케이.
오케이, 옆쪽. 소총 고고.
바이바이.
냐미.
야미, 이건 내가 들고 갈게.
안 돼, 내 곰인형을 뺏기기 전에.
네가 들고 가.
곰인형 내가 먹었어. 잘했지.
얘 내가 들고 갈 거야.
야, 얘들아, 나, 나의 아주 소중한 곰인형을 태워버리는 자에게는 죽음이란 벌을 내리겠다.
야미. 알겠어, 나 죽여줘. 아, 안 해? 늦, 오늘
야, 야, 이거 늑대 한 명 어디 갔냐?
한 명이 아니라 말이야.
아, 한 마리. 음.
그래, 보자.
살려줘. 나는 아니렴. 와, 겁나 느리다. 느려 터진 놈.
사슴은 원래 느려 터져.
아, 갑바나 받아서 다행이야. 이거나 받아라! 야, 너 얼굴이나 뻥! 내 얼굴 가야?
아이.
내
아, 야!
내가 먼저 장작강할 거야.
친구야, 빈. 야, 근데 얘 토끼 기다렸는데 이름 뭘로 할까?
내가 먼저 갈 거야.
방해할 거야.
똥똥이.
어야, 야! 야, 나 권총 나왔는데?
그래.
똥똥이 가.
야!
똥똥이.
야, 근데 똥똥이네 진짜 피부색이.
야, 주원아, 내가 늑, 내가 늑대 가죽 챙겨갈게, 주원아.
<laughs> 진짜 똥똥이 색인데?
그러니까.
알겠지? 주원아.
페트 거래자 어디 갔어?
죽었어.
<laughs> 죽었대.
돌아게 빠리 까만 까만. 와!
내, 내 늑대 가죽 어디 있어?
잠만.
야, 내 늑대 가죽 어디 있어?
내가 먹었지.
야, 내 거야.
근데 잡히다 늑대 가죽 교환 다 했는데.
아, 빨리 줘.
안녕 친구야. 뚝딱 뚝딱 뚝. 근데 잡히다 진짜로 안 들고 갔어.
아, 야, 내 거 줘.
아, 진짜 나 안 들고 갔다니까.
거짓말 하지 마.
레알로.
거짓말 하지 마. 뭔가가 온대. 아주 이지하게 처리해보자.
그래.
아주 이지하잖아.
잠만.
하나 둘 셋.
너의 이름은 이제
야, 나 병원 털게.
응, 병원 털어.
똥이야.
케이크.
오줌 오줌 이.
마리까지만 붙이자.
그럼 어떡해?
하나 둘 셋.
나이스 붕대.
풀어줘야지 어떡해.
야, 붕대나 나 지금 세 개 있는데.
똥똥이 똥똥이 내 친구니까 일단 <laughs> 똥똥이라고 해제.
뚱뚱이요?
빠이빠이. 확인.
안녕. 미사일이다. 와우, 미사일이다.
닝아, 나 나중에 한 번 정도는 죽어도 되지?
응, 안 돼.
왜?
되겠냐고.
되겠다고.
열심히 살아라. 아, 참말로. 이 핑크색 새끼는 뭔데, 이거?
핑크 새끼.
삐삐. 어, 정답. 셰프 크라크라 파다브라.
등등등!
아주 very thank you easy합니다.
비비키 스트로베리
안녕하세요.
저 너무 배고파요.
비비키 스트로베리.
저 뒤져요.
어, 뒤지세요.
진짜. 아, 참말로.
나 이제 이거 먹을 거야.
Yummy. Yummy.
어, 나
Yummy. 아, 나, 나 탄약 별로 없는데. 야, 나 탄약 몇 개 있어.
오, medikit yummy.
나이스. 야, 빨리 돌아와.
싫어.
싸우게.
파밍할 뿐이야.
이 나쁜 놈.
난 착한 놈이야.
있냐고.
<laughs> 겠다고. 일단 바로 집에 갈게. 왜냐면 내 배고픔이 지금 나 지금 나
널 없애버리겠다. 하하하하.
잠깐만 잠깐만. 사슴 쫓아온다.
그러니까 뒤진다니까, 너.
그러니까 찢는다니까.
장수하고
이또 야미. 야 잠만 나.
망.
어디 있어, 저기 친구.
야 잠만 나.
안녕, 똥똥이 친구들. 오늘은 야구장에 왔어. 근데 왜 야구장에 온 거야?
안녕, 똥똥이 친구들. 너네 이제 죽을 차례야. 컷.
야 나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.
야, 니 죽어.
응, 살려줄 거야?
아니, 안 살려줄 거야. 야, 그럼 나 잠만 나갔다 올게.
베리 베리 비쿠스 디쿠스 봄비쿠스.
아니, 왜? 아, 야, 왜 죽는데? 나 너 살릴 거야.
어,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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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오주마.
야, 이 오줌.
야, 나 잠만 나중에 살려줘.
<laughs> 오주마. 넌 살아남으렴.
나 구일 아니 나 십이 십일에 살려줘.
잠시만, 잠시만. 아, 내가, 내가 아주 재밌는 게 생각났어. 러시.